예, 여러분 고맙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제가 만들고 싶었던 영화는 참 여운이 오래가는 그런 영화였어요. 영화 대사로 나온 것처럼 벽에 내 사진 붙여놓고 잠도 못 자고 오로지 내 생각만 해요. 그러는 사례처럼 저도 관객이 적어도 영화를 본 그날만큼은 잠도 잘 안 오고 그렇게 자꾸 생각이 떠오르는 영화를 만들고 싶었습니다. 그런 경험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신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이 영화도 잘 보셨겠다. 기지개 한번 쫙 필까요? 예, 기지개 쫙. 예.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이 금 같은 토요일 날 이 황금 같은 영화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이 한국에서 한국 영화 중에 이제 N차 관람 1위라고 합니다. 그쵸? 예. 정말 저기 더 널리 널리 퍼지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친구들한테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예, 좋더라 한마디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송설아 역의 탕웨이입니다. Yeah, I wish my Korean can be better later. <laughs> 谢谢大家今天来到这里和我们一起，谢谢你们，很用心的在这里和我们的电影一起度过了这2个小时哈，2个小时。然后我很好奇，你们在电影里面现在有印象的哪一句台词？
일단 저희와 함께 이 시간에 함께 계셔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영화관에 함께 있는 순간이 너무 지금 좋은데 여러분들 이 긴 시간, 2시간 넘죠, 영화. 이 시간을 정말 마음을 다해서 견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영화를 다 보셨으니까 보신 이 영화 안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대사가 있으세요? 예, 그게 제일 궁금한데 어떤 대사가?
마침내.
还有吗？
또 다른 건요?
Any? 어, 내가 그렇게 나쁘니까, 나쁘니까.
나쁩니까?
还有吗？
또 있어요?
Wow. Yeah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또 끝까지 우리 영화를 또 사랑해주시고 이 종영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또 한자리에 모여 계신 여러분들께 저희가 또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다 드릴 수는 없고요. 예, 대충 뭐 굴뚝 같지만 그래도 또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우리 혜준 팀장님이 안 오셨어요. 그래서 혜준 팀장님이 썼을 법한 립밤을 제가 샀습니다. 예. 그래서 일단은 한 분 한 분씩 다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우리 감독님부터. 예.
자, 이 영화 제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함께 보기를 그런 결심을 해주신 용감한 커플 중에서도 미혼 커플 있으면 손을 맞잡고 들어주세요. 아, 예, 저기 손 맞잡고 흔드시는, 예, 지금 여성분이 양손을 흔드시네.
네. 네, 맞습니다.
예, 네, 내려오세요.
네, 파란색 옷 입으신 커플.
네, 아까 그분. 예, 맞아요. 예, 예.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. 정말 펄쩍펄쩍. So sweet이라고. 자, 미혼 커플. 미혼 커플이 헤어질 결심을 큰 결심을 해주셨습니다. 예. 예. 아, 짜요. 예.
진짜 한국인 남자, 중국인 여성 커플.
네. 우리 탕웨이 씨처럼 그 국제 커플. 예. 멋지네요. 예. 헤어질 결심을 보셨다는데 일단 thank you. 예. 이번에는 오늘 그냥 사실 여름이잖아요. 여름이고 하니까 또 혜준 팀장님이 주머니가 굉장히 많거든요, 오늘. 그쵸? 영화 보시면 내가 오늘 옷 입은 것 중에 주머니가 제일 많다 하시는 분 있나요? 굿즈도 많고 하니까 주머니 몇 개예요? 몇 개? 예, 합쳐서 아니고 1인, 1인. 자, 한번 일어나 주시겠어요? 네. One. 위에 세 개. 뒷주머니까지. 7개. 자, 드릴게요. 네.
감사합니다.
啊，有好多口袋的人，那个有好多口袋的人今天没来。
아, 진짜 주머니 많으신 그분 진짜 오늘 안 오셔가지고. <laughs>
예, 혜진 씨, 예, 바다에 버려요. <laughs> 예, 조금 바다에 버려요. <laughs> OK，好，到我了。我想请问，我看了3次电影，想请问在场的观众，今天你们是第几次看？
저는 영화를 3번 봤는데 여기 계신 관객분 중에 여러 번 보셨다면 몇 번 보신 분 계세요? 14번이요. 14번. 14번 보신 분 계시고요. 아, 他说那样看声音，他写的是看，为了看声音看14次。
还有比他更多的吗？
그리고 14번보다 더 많이 보신 분.
没有吗？帮我拿一下。
네.
와.
와.
김신영 씨가 14번 보셨대요. 네, 앞에 카메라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저희 현재까지 본 중에 저희 영화 최다 관객 보신 분이세요. 네, 이런 관을 그냥 지나칠 수 없죠. 인증사진 한번 다 같이 찍고 가겠습니다.
휴대폰이 지금 우리를 찌르려고 하고 있잖아요. 그거 말고 이제 후레쉬 있죠, 후레쉬. 예. 후레쉬를 탁, 예.
네, 여기서 보면 정말 정말 너무 예쁘거든요.
반딧불이처럼 싹 밝혀주시기 바랄게요. 예.
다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진짜 이뻐요. 예. 그리고 그 SNS에 올려놓으면 나를 찾을 수가 있다. <laughs> 예. 내가 거기 있었잖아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. 지금 다 들어주셨나요? 자, 다 들어주시기 바라겠고요.
네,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여러분들을 등지고 같이 인증사진을 촬영할 거거든요.
네.
네, 네, 탕 배우님이 여러분들을 먼저 기록하고 계시고요.
하나, 하나, 둘, 셋. 다시 한번. 저, 탕 언니, in, in. Little in, in, in. 자, 3, 2, 1. 오케이.
네, 이제 김신영 배우님까지 같이 할게요.
네.
여러분들 관이 이렇게 조용하면 안 되거든요.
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지 말고 마침내 이렇게 부탁드릴게요. 자, 마침내요, 마침내. 시작. 마침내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더 크게 한번 외쳐볼게요. 하나, 둘, 셋!
네, 저희 인증사진은 CJ ENM 공식 채널에 올라갈 테니까 꼭 봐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환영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희 함께 인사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잠시만 대기해 주세요.